Make a great companion, but they can sometimes damage furniture by scratching it. 그랬어. 자, 고양이는요, 굉장히 좋은 벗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굉장히 좋은 벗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고양이는 하고 복수 주어니까 they로 받고 있고 can make sometimes damage, 손상을 입힐 수 있어요. 가구를 뭐함으로써? by ing, 가구를 scratching, 할킴으로써. 자, 여기서 중요한 어법은 여기서 어법을 좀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서 보면 이 furniture는 셀 수 없는 명사야. 무슨 명사라고? 셀 수 없어서 여기도 이거 it으로 받은 거 별표 하나 해놓을게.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어떤 이유니? 얘가 자꾸만 가구를 긁어서 손상시키는 이유 때문에 몇몇의 사람들이요, 그들의 고양이를요, declawed, 발톱을 이렇게 제거해버립니다. 자, 요 have는 사역동사로서 여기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될 거야. 그래서 ed. 고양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발톱이 제거되는 입장이니까 요것도 별표를 어법으로 해놓도록 할게요. 그러나 declawing makes no sense. 발톱을 제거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동명사 주어가 될 거고 또 별표겠지? 여기 단수 동사 별표. Cat who scratch things aren't behaving badly. 자, 어떤 물건을요, scratching, 긁는 고양이들이, 물건들을 할퀴는 고양이가 나쁘게 행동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여기서 보면 여기가 복수니까 이게 선행사지. 얘는 주격이 될 거고 여기 복수 동사 쓰인 거. 선행사랑 수일치 시켜야 되죠. 그리고 또 뭐가 중요할까? 여기서 보면 얘가 부사란 얘기지. 그지? 얘는 여기가 동작하는 동작 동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일반 동사로서 부사가 수식하고 있고 bad로 쓰면 안 돼요. 자, it is natural behavior. 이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이 긁는 겁니다. scratching이 뭔가를 긁어대는 긁는 거, 할퀴는 거. 그치? 할퀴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이야. 이 할퀴는 행동이 하고 주격 관대가 되는 거야, 지금. 오케이? 허락을 해주는데 고양이들한테 to stretch, 목적격 보어지. 얘네들 직접 쭉 이렇게 늘리라고 하죠. 그들의 고양이들의 근육을 늘리는 걸 허락해 주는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그리고 그 긁는 자연스러운 행동이 유지시켜줍니다. 고양이의 발톱을 어떤 상태로, 좋은 상태로 유지를 시켜주고, 그리고 나머지 동사 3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들의 영역을 표시하는 겁니다. 자, 그럼 고양이의 이렇게 할퀴는 행동이 하는 게 뭐야? 아, 고양이의 무엇을 늘려주고 근육을 이렇게 쭉쭉 뻗어나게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발톱의 상태를 좋게 유지를 시켜주는 거고 영역을 어떻게 해주는 거야? 확실하게 해주는 겁니다. 됐죠?
자, 몇몇의 사람들은 그랬어. 주장을 하죠. That 이하라고. 자, 이렇게 발톱, 고양이 발톱 제거하는 것이 is no different. 다르지 않대요. 뭐보다? Clipping your fingernail. 너의 손톱 자르는 거와 다르지 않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요거는 일반 동사 뒤에 that 뒤에는 비동사 뒤에 보어가 와서 완벽절이지. 그래서 이 자리에 뭐가 안 될까? 우리 what을 쓰면 안 되겠습니다. 자, this is not true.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맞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랬어. 이 it은 뭘 가리켜요? 위에서 it은 할퀴는 거야. 이해됐어? 살짝 써놓을까? 이건 scratching입니다. 그 요 it은 뭘까? Declawing이야. 써놔. 자, declawing 뭐 하는 겁니까? 발톱을 자르는 것은 하나의 굉장히 고통스럽고 마이너스 dangerous 위험한 수술이 되겠어. 바로 그 수술은 명사 뒤에 여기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거 주격관 되겠죠? 그 수술은요. Serves no purpose. 아무 목적도 없는 역할을 합니다. 목적이 하나도 없고요. 이 serves라는 게 어떤 어떤 역할을 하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 수술은요. Can have long-lasting negative effect. 굉장히 오래 지속되는 마이너스 효과를 가집니다. 부정적인 효과를 초래하겠죠. 아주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A better alternative. 더 좋은 대안은요. Is 어떻게 하는 거야? Simply training cats to stop scratching. 훈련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것이다. 보어로서 고양이한테 어떻게 하라고? 멈추게 긁는 것을 어떻게 scratching 하던 것을 멈추게 훈련시키는 겁니다. 뭘 긁던 걸? 가구 긁는 걸 멈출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거야. 그럼 방법이 있어야겠죠? 대안책. 더 나은 대안이 바로 이겁니다. Special scratching part 뭐야? Posts and board. 이게 기둥이고 이게 어떤 널판지 같은 거거든. 그래서 대안은요. 특별한 긁는 기둥 그리고 널판지 판이 어떻게 된대요? Are available at many shops. 많은 가게에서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걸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이 scratching 뭐야 posts하고 board가요 디자인되어졌대요. 뭐 할 수 있도록? 허락할 수 있도록 고안이 되어진 겁니다. 고양이한테 어떻게 하도록? 목적격 보어 scratch freely 자유롭게 긁도록 뭐 없이?
Causing any damage. 어떤 손상도 야기시키지 않고 마음대로 발톱으로 긁을 수 있게 허락해 줄 수 있도록 고안이 되었다. 어려운 건 없었고요. 요거는 요 it이 지칭하는 걸로 따라서 잘 내용 순서랑 또 하나는 어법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 자, 어법은요. 여기서 이 furniture가 셀 수 없는 명사로서 쓰인 거. 이 그리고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여기 목적격 보어. 자, 그런 다음에 요것도 좀 일반 동사 수식 bad가 아니라 badly. 자, 관계대명사 수일치 behavior 5형식, 그지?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뭐 나오니? 좀 크게 해볼까요? 그러면 요거 and를 따라서 make, 요 병렬도 잘 기억하면 좋겠죠? make, allow, 허락해 줍니다. 자, 요게 지금 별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지우고 깨끗하게. 자연스러운 행동인데 이 자연스러운 행동이 허락을 해주죠. 무엇을? 고양이들이 긁도록 그리고 얘네들 유지하도록. 이해됐어? 이게 다 목적격 보어의 병렬이야. 그리고 표시할 수 있도록. 그래서 별표 하나 해놔. S가 안 붙은 거. 이런 어법 정리를 형광색으로 맨 밑에 여기에다가 딱딱 칠해 놓으세요. 아셨죠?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중요할까? 여기서 that은 되지만 what이 안 되는 점 아까 설명했습니다. 자, 요것도 선행사의 수일치 serves 이런 식으로. 자, 어떤 대안이 있다 그랬지? 이렇게 대안이 있다 그랬고 요게 수동태로 쓰인 거, 여기 5형식인 거까지 정리하면 어려운 게 없었어요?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